핫 이찬원은 서울 집 앞에서 두 시간 동안 기다리는 남동생을 보며 깜짝 놀랐다. 이찬원은 동혁이의 집 앞에 나타난 이유를 알고 눈물을 흘렸다. 왜 혼자 나왔어요? 현장에서 취재진이 전해준 소식에 따르면 어제 동혁은 형을 만나러 서울로 향했다. 하지만 이찬원은 그날 광고 촬영으로 바빠서 동혁이 집 앞에서 두 시간이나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 동혁은 아버지와 함께 서울로 갔지만 아버지의 차가 고장이 나서 서비스 센터로 갔다고 한다. 동혁은 이찬원의 집 비밀번호를 몰라 집에 들어가지 못했고 휴대폰도 가져오지 않아서 집 앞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이찬원은 아버지로부터 동혁이 서울에 도착했다는 전화를 받고 촬영을 마친 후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저녁, 형제는 함께 저녁을 먹으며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 이찬원은 동혁에게 자신의 일정을 설명하며 이해를 구했다. 동혁은 형의 바쁜 일정을 이해하면서도 형과 함께 보낼 시간이 부족하다는 아쉬움을 표현했다. 이찬원은 동생의 마음을 이해하고 앞으로는 더 자주 시간을 내어 동혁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다짐했다. 참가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분량으로 자신만의 끼와 꿈, 그리고 아이스크림 홈런을 통해 발견한 재능을 소개하는 영상을 촬영하여 개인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샵사인 아이스크림 홈런 모델 콘테스트를 포함해 업로드하고 아이스크림 홈런 홈페이지의 이벤트 게시판에 영상을 업로드한 유알엘을 댓글로 남기면 된다. 이번 이벤트는 아이들이 자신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로 이찬원 군을 직접 만나 함께 화보 촬영을 하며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이찬원은 이 콘테스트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실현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찬원은 학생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 이번 콘테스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동생과의 특별한 만남을 공유하며 동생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가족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동혁이와 함께한 이 시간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